아직 장마철도 아닌데 부쩍 비 소식이 잦습니다. 내일 새벽 사이 북쪽으로는 또다시 비구름이 지나겠는데요. 그래도 어제처럼 요란하지는 않겠습니다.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 지방에서는 5mm 미만의 적은 양의 비가 오겠고요. 서울 등 그 밖에 중북부 지방에서도 빗방울이 떨어지겠습니다. 한편 밤사이 남부지방에서는 안개가 무척 짙어지겠습니다. 가시거리가 최소 50m까지 좁혀질 수 있겠는데요. 출근길 안전운전 하셔야겠습니다. 그래도 낮 동안에는 따스한 햇살이 내리쬐겠는데요. 오늘보다 구름이 더 걷히면서 기온도 덩달아 오르겠습니다. 한낮에 서울이 25도로 예년 이맘때 수준을 보이겠고요. 광주 등 남부지방이 30도 가까이 올라 덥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내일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 보통 수준으로 내내 쾌적함이 감돌겠습니다. 서해안 지방에서는 안개가 짙어지겠고요. 하늘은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온종일 맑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서울 18도, 안동 13도 등으로 오늘과 비슷하거나 2도가량 높아지겠고요. 낮 최고기온은 서울 25도, 대전과 대구 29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수요일인 모레는 전국에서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는데요. 하지만 목요일부터 금요일 사이 또다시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